오늘은요, 기본적인 강의가 다 끝나고요. 이제 뭐에 대해서 알아보냐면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로직을 제대로 돌릴 수 있는가 없는가에 대해서 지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여러분들이 그 로직을 분석할 수 있는지 같이 한번 도와드릴게요. 우선은 퀴즈 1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 나와 있는 프로그램들은 여러분들이 우선 다 실행을 컴파일 시켜서 실행시켜 보는 게 가장 중요해요. 지금 여기에다가 프로그램 넣어 있는 것들은요, 분석하기가 생각보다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예를 들어서 여태까지 중간중간에 내용을 배우면서 배웠던 프로그램하고는 약간 차원이 다르다고 해야 돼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이것도 자꾸 접하게 되면은요, 우리가 한국말도 한국말을 어렸을 때부터 많이 했으니까 한국말을 잘하는 거잖아요. C 언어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계속 컴파일 시키고 에러 나면 에러 잡고 이러다 보면 궁금한 게 있으면 궁금한 것들을 책을 찾아보고 그 다음에 많이 컴파일 시켜보고 그게 프로그램을 증진시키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할 거예요. 우선은 퀴즈 1에 나온 프로그램부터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서 보니까 배열로 잡혔네요. 배열로 잡힌데 그냥 잡힌 게 아니고요. 이행이네요. 그렇죠? 자, 이행이네요. 이행이고 몇 열이에요? 3열이네요. 3열에 값이 들어가죠. 초기 값이 1, 2, 3, 4, 5, 6이 들어가겠네요. 자, 밑에 있는 y에 대한 배열을 보니까요. 자, 3행이 있네요. 3행이 있고 열이 2개네요. 그리고 각각의 값이 들어가죠. 1, 5, 5, 3, 8, 1 이런 식으로 값이 들어가죠. 그 다음에 G라는 배열을 둬서 2행 2열로 뒀어요. 그렇죠? 얘는 X의 배열이고요. 얘는 Y, 얘는 Z예요. 자, 그 다음에 for문을 돌렸어요. for문을 돌리는데 그냥 돌린 게 아니고요. 자, 우선 i가 0일 때부터 돌아가겠죠? 자, i가 0일 때는 어떻게 돼요? 그 다음 for문은 이쪽에서 걸리니까 j는 0이 되겠네요. 그렇죠? J가 0이 된 상태에서 밑으로 내려왔어요. 밑으로 내려오니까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이쪽에서 값을 줘야 되죠. 값을 줘야 되는데 i와 j에다 0을 두래요. 그러면 0행 0열, G열에 있는 0행 0열에다가 값을 뭘 주래요? 0을 주래네요. 그쵸? 값이 0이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for문을 또 만났네요. 자, 다중 for문입니다. 세 개의 for문을 만났어요. 그래서 이 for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까지가 이 for문에 해당하는 블록이겠죠? 자, 그래서 보니까는 K는 0이에요.
K는 0이죠. 자, 이 상태에서 밑으로 내려오니까 G에 있는 뭐래요? IJ래니까 IJ가 어떨 때예요? G는 IJ가 0이고 0일 때, 그죠? 0행 0열에다가 더해서 늘어내요. 뭘 더해서 늘어요? 누적시키는 거네요. 이 문장을 다시 써주면요. G의 IJ는 G의 IJ 더하기 X의 IK 곱하기 Y의 KJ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 G의 0행 0열, 그죠? 0행 0열을 더한 다음에 더하는데 어떻게 더한다고요? X에 있는 0행, K는 지금 뭐예요? 0이죠. 0행 0열, 0열을 곱하라. 어떻게 곱하라? Y에 있는 KJ와 곱하라. 그럼 한번 볼까요? 지금 여기에 있는 0행 0열이에요. 0행 0열이면 X에 있는 0행 0열은 뭘 뜻해요? 1을 뜻하죠. 자, 1을 뜻하겠네요. 1에다가 곱하래요. 어떻게 곱하래요? KJ니까 K도 마찬가지고 0이고 0이죠. 그러면 1을 곱하래네요. 자, 그러면 1하고 1을 곱했어요. 그죠? 1을 1하고 1을 곱한 다음에 이 for문은 어떻게 올라가요? 여기 위로 올라가겠죠. 자, 위로 올라간 상태에서 그냥 돌아가는 게 아니라 증가를 시키죠. 그럼 K는 얼마가 돼요? K는요. K는 1이 되겠죠. K가 1이 된 상태에서 밑으로 내려와요. 밑으로 내려오니까 똑같아요. 누적시켜주는 거예요. G에 있는 0행 0열에다가 더해주는 거예요. 지금 더해서 들어간 값이 얼마였죠? 1이었죠. 1 곱하기 1이었으니까요. 1이 들어간 상태에서 X에 있는 IK니까 어떻게 돼요? 0행 1열이 되겠네요. 0행 1열. 자, 0행 1열이면 어떻게 돼요? 2가 되겠죠? 자, 2가 되고요. 그 다음 곱하래요. 뭐랑 곱하래요? Y는 K, J랑 곱하래네요. 자, KJ랑 곱하니까 어떻게 돼요? K는 1행, J는 0이니까 1행 0열. 그러면 1행 0열이면 5가 되겠네요. 자, 여기서 잠깐 상식. 우선 X배열이라고 그러면 6개의 값이 들어갈 수 있는 장소가 있죠. 근데 그냥 있는 게 아니고 어떻게 있죠? 여기 하나하나에 값이 들어가는 위치가 있죠. 얘는 X의 0행 0열. 얘는요, 0행 1열. 얘는요, 0행 2열. 이 밑에 줄은요, 1행 0열, 1행 1열, 1행 2열. 이런 식으로 되겠죠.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0행 0열, 0행 1열, 1행 0열, 1행 1열.
2행 0열, 2행 1열 이런 식으로 되겠죠. 각 배열의 위치값을 알고 있어야지 이 프로그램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값을 곱하래요. 그래서 곱해서 봤더니 어떻게 됐냐면 2하고 5하고 곱하래네요. 그렇죠? 보니까 2하고 여기에 있는 5하고 곱하래요. 5하고 곱해서 다시 이쪽에다 더해서 넣는 거예요. 자, 지금 이쪽에 계속 누적되고 들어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다 실행이 되고 나면 다시 이쪽에 가겠죠. 그러면 K는 어떻게 돼요? K는 2가 되겠죠. K가 2가 된 상태에서 J의 영행 0열에다가 J의 영행 0열을 누적시켜야 되겠죠. 그러면 지금은 1에다가 2개 곱한 값이 얼마였어요? 1 곱하기 1이었죠. 거기에다 뭘 더하래요? 2 곱하기 5를 더하래요. 그러면 지금 현재까지의 값은 11이 되겠죠. 그 상태에서 마지막 K가 2가 됐을 때 X는 어떻게 돼요? 0행 K열이니까요. 0행 2열이니까 어디예요? 3이죠. 3하고 Y에 어떻게 돼요? 2행 J니까 0열이죠. 2행 0열이면 8이 되겠네요. 그럼 다시 말하면 3 곱하기 8이 되겠네요. 그렇죠? 행렬을 곱하는 걸 의미해요. 지금 여기까지 수행이 되면 어떻게 된 거냐면요. 이쪽 행과 이쪽에 있는 열이 곱해진 거예요. 그럼 얘에 들어가는 for문이 돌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쪽에 있는 값을 이쪽에 있는 값과 이쪽에 있는 값을 곱한 게 이쪽으로 값이 들어가겠죠. 그럼 이 밑에 값은 어떻게 들어가요? 이 밑에 있는 x에 있는 1행과 y에 있는 1열, 1열이 곱해서 값이 들어가겠죠. 이쪽은요. x에 있는 1행과 y에 있는 몇 열이 곱해서 들어가겠어요? 1열이 곱해서 들어가는 값이 이쪽이겠죠. 다시 말하면 얘의 값들은 행렬을 곱해서 들어가요. 그럼 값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는 다 더해서 들어가면요. 값이 35가 들어가게 되고요. 이쪽은요. 14가 들어가게 되고요. 이쪽은요. 77이 들어가고요. 이쪽은 41이 들어가게 돼요. 이 for문을 다 돌리면 그렇게 되고요. 이 for문을 다 돌리고 나서 G라는 배열이 35, 14, 77, 41이라는 값을 가졌을 때 출력을 시켜주는 거예요. for문을 통해서 출력을 시켜주죠. For i는 0부터 i가 2보다 작을 때까지 i 뿔뿔해서 계속 돌려주네요. 그러면 35, 14, 77, 41이 찍히겠네요. 퀴즈 1에 있는 프로그램은 행렬을 곱하는 곱셈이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다중for문을 사용하고 그 다중for문을 여러분들이 로직을 보고 이해할 수 있는지 알아보는 프로그램이거든요. 한번 이 프로그램을 지금 한 방식대로 K 값이 증가되는 값과 J 값이 증가되는 대로 그대로 한번 머리에 흐름을 따라가 보세요. 계속 손으로도 쓰면서 머리로도 같이 로직을 익혀보도록 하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했죠? 컴파일 시키고 실행시켜 보는 거라고 했어요. 자, 그럼 다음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퀴즈 2가 나왔어요. 퀴즈 2가 나왔는데요. 퀴즈 2는 어떤 프로그램이냐면 피보나치 수열을 구하는 프로그램이에요. 어떤 프로그램요? 피보나치 수열 있죠. 자, 여기에다 써보겠습니다. 피보나치 수열을 구하는 프로그램이에요. 구하는 프로그램. 퀴즈 2는 피보나치 수열을 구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사용하는지 한번 볼까요? num이라는 방이 있고요. num1이라는 방이 있고요. num2라는 방이 있어요. 그 다음에 무슨 방이 있죠? num3이라는 방이 있죠? 이 각각의 방에다가 값을 뭘 줬어요? 1을 줬죠. 1을 주는데 그냥 1을 준 게 아니고 num2가 몇보다 작을 때까지요? 200보다 작을 때까지 이 while문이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요, 이 프로그램을 돌리다가 num2에 대한 숫자가 200이라는 숫자가 넘게 되면, 다시 말하면 조건이 거짓이 되면 이 while문을 빠져나와서 프로그램이 종료가 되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럼 피보나치 수열을 어떻게 구하는지 볼까요? 자, 우선 첫 번째 문장을 만났어요. 첫 번째 문장을 만나서 우리가 평상시 데이터 변환 코드는 %D라고 줬었죠. 근데 %OD라는 거는요, 내가 자릿수를 5자리를 잡아서 출력을 하겠다는 거예요. 처음에 있는 num2를 그대로 출력을 해줘야 되네요. 자, num2에 뭐가 들어가 있죠? 1이 들어가 있죠. 그러면 가상에 이거는 컴퓨터가 이렇게 돼 있는 건 안 찍겠죠. 근데 5자리를 잡아서 맨 마지막 자리에 뭐가 출력이 되는 거예요? 1이 출력이 되겠죠. 자, 출력이 된 다음에 밑으로 내려왔어요. 내려오고 나니까 지금 어떻게 하래요? num1과 num2를 더하래요. num1과 num2를 더했어요. 그럼 값이 얼마가 되죠? 2가 되죠. 2가 된 거를 어디에다 넣으래요? num3에다 넣으래네요. 그러면은 num3은 어떻게 되겠어요? 2가 되겠죠? 2가 된 상태에서 num1에다가는 뭐가 돼요? num1에는 num2에 있는 값을 넣어주니까 그대로 1이 들어가고요. num2에는요, num3에 있는 값이 들어가니까 어떻게 되죠?
2가 되겠죠. 이렇게 된 상태에서 while문을 만나서 다시 올라가요. 올라가니까 num2, 2가 200보다 작냐? 작죠. 조건을 만족하니까 밑에 내려와요. 내려와서 num2를 찍어줘요. num2를 찍어주니까 값이 얼마가 출력이 되죠? 2가 출력이 되죠. 똑같이 다섯 자리를 잡아서 마지막 칸에 2가 찍히겠죠. 자, 그런 식으로 찍은 상태에서 그 다음에 보니까 어떻게 돼요? 자, num3에 어떻게 했어요? num1과 num2를 더해요. num1과 num2를 더해서 어떻게 돼요? 더하니까 3이 되죠. 3을 num3에 넣어주래요. 그리고 num2에다가 num2에 있는 값을 num1에다 넣어주래죠. 그럼 2가 되겠죠. 그러면 num3에 있는 값을 넣어주면은요. num3을 num2에 넣어주면 3이 되겠죠. 그 상태에서 다시 올라가요. 그러면 조건을 만족하니까 num2가 3이기 때문에 밑에 내려와요. 내려와서 또 수행을 해요. 여기다 3이라고 출력을 하겠죠. 그 다음에 num1과 num3을 더했어요. num2와 num3을 더하면 어떻게 되죠? 6이 되죠. 6이 된 상태에서 자, 잠깐만요. num1과 2를 더하는 거네요. num1과 2를 더하니까 6이 되는 게 아니라 5가 되겠죠. 왜냐면 2하고 3하고 더하니까 5가 되죠. 5가 된 상태에서 num2에다가 num2의 값을 num1에다 주래요. 그러면 num1은 뭐가 돼요? 3이 되겠죠. 그리고 num2에다가 num3의 값을 주니까요. 얘는 5가 되겠네요. 5가 된 상태에서 다시 올라가니까 조건을 만족하니까 num2를 출력을 해주죠. 그럼 출력값이 얼마가 나오겠어요? 5가 나오겠죠. 자, 5가 된 상태에서 그 다음 값을 왔어요. 그럼 num1과 num2를 더해주라네요. 자, num1과 num2를 더해줬어요. 더해주니까 얼마가 돼요? 8이 되죠. 자, 8이 들어갔어요. 8이 들어간 상태에서 num2에다가 num2 있죠? num2에 있는 값을 num1에다 넣으래요. 그러면 넣으니까 5가 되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되죠? 얘는 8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런 상태에서 다시 올라갔어요. 8이 됐죠. 다시 말하면 피보나치 수는 어떻게 썼죠? 피보나치 수는 이렇게 한 다음에 얘네 둘을 더하죠. 더하면 얼마가 돼요? 1이 되죠. 그 다음 더하니까 두 수를 더해서 그 다음 값이 되죠. 자, 두 수를 더해서 그 다음 값이 되니까 3이 되겠죠. 두 수를 더해서 다음 값이 되니까 5가 되겠죠. 두 수를 더해서 값이 되니까 8. 그 다음에는요, 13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는요, 21이 되겠죠. 그 다음에는요, 34가 되겠죠. 그 다음은 어떻게 돼요? 55가 되겠죠. 그 다음은요, 89가 되겠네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요, 144가 되죠. 이 두 개를 더했을 때는 200이라는 숫자를 넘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출력이 되겠네요. 다시 말하면 출력값은 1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요 밑에 있는 요 값이 출력이 되겠네요. 지금 제가 여기에서 풀어준 거는 그 전에 두 개의 값을 더해서 그 다음 숫자가 나오는 피보나치 수열을 구했죠. 근데 이 피보나치 수열을 프로그램화 시킬 때는 어떻게 이 두 값을 더해서 그 다음 값으로 만들 것인가를 여러분들이 로직으로 생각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근데 그걸 생각할 수 없다면 피보나치 수열은 이런 식으로 해주는구나. 그리고 피보나치 수열을 사용할 경우가 있다면 이 로직을 생각해서 그대로 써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보세요. num1과 num2가 그전값 두 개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num3의 새로운 값이 됐을 때 여기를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볼까요? 1을 num1을 1이라고 하고요. 2를 num2라고 했어요. 자, 됐죠? 3을 num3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num3이라는 값이 나오기 위해서는 num1과 num2가 더해가지고 num3이 되겠죠. 그 다음 5라는 값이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2하고 3을 더해야지 5가 남죠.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2와 3은 원래 뭐였어요? num2와 num3이었죠. 그러니까 num1과 이런 식으로 해줄 때는 하나씩 밀려줘야 되니까 여기에 있는 로직대로 여러분들이 사용하면 돼요. num1에는 num2를 넣어놓고 num2에는 num3을 넣어놓고 이런 식으로 해서 돌리면 피보나치 수열이 구해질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퀴즈 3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퀴즈 3 같은 경우에는요, 소수를 구하는 프로그램이에요. 소수를 구하는 프로그램이라 약간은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 우선 소수라는 뜻을 아셔야 되죠. 소수가 뭐예요? 소수 같은 경우에는 우선 자기 자신으로 1과 자기 자신을 제외한 나머지로는 나누어지지 않는 수를 우리는 소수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 프로그램은 소수를 구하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러면 어떤 식으로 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자, 여기에다가 변수 선언을 다 해줬어요. 변수 선언을 다 해준 상태에서 이 밑으로 볼게요. 자, prime하고 j라는 변수에다가 값을 1을 넣어줬네요. 1을 넣어주고 그 밑에 왔어요. 그 밑에 와서 보니까 i가 1하고 2하고 같지 않냐? 같지 않고 이거는 논리연산자죠. 그 다음에 i를 나눈 값이 0하고 같다면 continue. Continue는 뭘 뜻하냐면요. 다시 for문으로 올라가라는 소리예요. 이건 뭐죠? 내가 그 수를 카운트해서 계속 나누는 거예요. 어떤 수가 있다고 할 때 예를 들어서 어떤 수라고 할까요? 예를 들면 9라는 숫자가 있어요. 9라는 숫자가 소수인지 아닌지 알아보기 위해서는 우리는 얘를 나눠봐요. 그냥 나눠보는 게 아니라 얘를 몇부터 나눠봐요? 2부터 나눠보겠죠. 2로 나눠봐서 나눠서 떨어지는가? 3으로 나눠서 나눠서 떨어졌어요. 나눠서 떨어지면 소수의 정의에 위반되기 때문에 9라는 숫자는 소수가 아니죠.
그런 거를 바탕으로 둬서요. 우선 여기서 한번 걸러주는 거예요. i가 2가 아니어야 돼요. 2가 아니고 9, 만약에 9라면 몇이라고 해볼까요? 6이라고 가정을 해볼까요? 6이라면 i가 2가 아니죠. 만족을 하죠. 만족을 한 상태에서 만족하고 i를 2로 나눈 나머지 얘를 6을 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뭐예요? 0이죠. 조건을 둘 다 만족했어요. 둘 다 만족했다면 6이라는 숫자를 굳이 2로 나누고 3으로 나누고 4로 나누고 이런 동작을 해줄 필요가 없죠. 2로 나눠서 나누어 떨어졌다면 얘는 소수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다음 수를 검사해 봐야 되겠죠. 그 다음 수를 검사하기 위해서 continue문을 만나면 다시 이 문장을 빠져나와서 다시 for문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if문은 그 동작을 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와서 볼까요? If i가 2하고 같냐? 같으면 어떻게 해요? i 값이 2하고 같다면 걔는 브레이크로 빠져나오게 되죠. 왜 빠져나오죠? 얘를 굳이 끝까지 나눌 필요가 없죠. 나눌 필요가 없는 상태에서 브레이크니까 이 for문을 빠져나오게 되겠죠. 이 for문하고 여기에 있는 do while문을 여기에 있는 do while 있죠. 요게 하나의 루프를 이루고 있는 거예요. 지금 do while. Do while 같은 경우에는 어떻다고 했죠? 조건을 만족하지 않아도 무조건 한 번은 실행한다고 했죠. 자, if i가 2하고 같다면 do while 여기 문을 빠져나와요. 빠져나오면 어떻게 돼요? if prime이라고 두네요. 그러면 prim prime이라는 데다가 값이 지금 뭐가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1이 들어가 있는 상태죠. 1이 들어가 있으면 뭐예요? 참이죠. 참이니까 printf 찍으래요. 뭘 찍으래요? 2라는 숫자를 찍으래네요. 찍었어요. 그런 다음에 카운트를 증가해줘요. 증가해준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하는 동작은 뭐냐면요. 소수를 구할 때 소수 구한 값들을 출력해 줄 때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찍어주면은 그 다음 줄로 이동해서 찍으라는 명령이에요. 여기에 있는 거는 우선 해당하는 소수를 찍어줘요. 조건이 만족하니까요. 소수니까 아, 넌 소수구나 하고 찍어줘요. 여기 2라고 출력이 됐죠. 2라고 출력이 된 상태에서 그 다음 카운트를 해주는 이유는 다섯 개를 찍은 다음에 줄을 개행하기 위해서 여기에 있는 카운트 플러스 플러스하고 if 5로 나눈 나머지가 검사를 해줘서 개행을 해주는 거예요. 이 조건이 나눈 나머지가 아니래요. 조건이 만족하다면 뭐겠어요? 지금 0이죠. 만약에 숫자가 카운트가 5가 됐어요. 5를 5로 나눈 나머지는 뭐가 돼요? 0이 되죠. 0이 되면 뭐가 돼요? 0의 거짓이니까 참을 의미하죠. 참을 의미하니까 숫자를 바꾸면 되겠죠. 하지만 지금 같은 상태에서는 2를 한 번밖에 안 찍었잖아요. 2를 한 번 찍은 상태에서 이쪽에서 보는 거예요. 카운트 플러스 플러스 해줘가지고 왔더니 카운트는 CNT는 뭘 가리키고 있어요? 1밖에 가리키고 있지 않죠. 그 상태에서 1을 5로 나눈 나머지가 얼마가 돼요? 1이 되죠. 1에 대한 거짓이니까 여기에서 참인 조건을 만족하지 못하고 if문을 빠져나가게 되겠죠. 그럼 다시 for문으로 가게 돼요. 그 다음 문장을 보겠네요. 그 다음 문장을 보면은 i를 하나를 증가시키니까 그 다음 어떻게 돼요? 3이 되겠죠. I가 3이 되면서 그 밑으로 내려와요. prime과 j를 1로 두고요. 그 다음에 i를 2로 나눠 2하고 같지 않냐? 같지 않죠. 같지 않고 그 다음에 i라는 게 뭐죠? 3이죠. 3을 나눈 나머지가 2하고 지금 같아요? 나눈 나머지가 0하고 같지 않죠. 나머지는 지금 3을 2로 나누면 나머지가 1이 되죠. 그러니까 거짓이니까 continue 문장을 수행하는 게 아니라 그 밑에 있는 두 문장을 수행을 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if i가 2하고 같냐? 같지 않죠. 같지 않으니까 밑으로 내려오겠죠. 그래서 j를 하나 증가시켜줘요. 그럼 j는 얼마가 돼요? 2가 되죠. J가 2가 된 상태에서 i, 3을 2로 나눠요. 2로 나누니까 나머지가 얼마가 돼요? 1이 되죠. 1이 0하고 같아요? 같지 않죠. 그럼 어떻게 돼요? if문을 안 하고 밑으로 내려오겠죠. 내려와요. 내려와서 j라는 숫자가 지금 뭐예요? I가 뭐였어요? 3으로 나눈 값이 뭐예요? 1이죠. 지금 j 값이 얘보다 작거나 같다면 어떻게 해요? 작거나 같다면 작거나 같을 경우에는 만족을 하고요. j 값이 클 경우에는 빠져나와야 되겠죠. 그러면 그 위를 들어가서 다시 수행을 해주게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서는 소수를 구하는 프로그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출력을 해주게 되면 출력값이 2, 3, 5, 7, 11 소수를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13, 17, 그 다음에는요 19, 23, 29, 그 다음에는요 31, 37, 41, 43, 47.
지금 50까지, 2부터 50까지 사이에 있는 소수를 5줄씩 출력해주는 프로그램을 지금 작성한 거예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보고 여러분들이 소수를 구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 있다면 너무 좋겠지만 우선에 제일 관건은 이런 프로그램이 있을 때 여러분들이 그 프로그램을 해석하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도 예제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을